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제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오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온 땅의 가뭄으로 인해 애굽으로 들어온 야곱의 아들들, 그 아들들이 이제 요셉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형들을 직접 만나게 된 요셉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성경에서 요셉은 단 한 번도 형제들의 배신으로 인해 받은 타격이나 마음의 분노를 겉으로 드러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신이 아니잖아요. 요셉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문득문득 힘들고 어려운 노예 생활 중에 또는 쉬고 있는 시간 중에 부모님이 생각나 그리움에 몸부림쳤을 것이고요. 때로는 형들이 떠올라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원망스러울 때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원망하던 형들을 이제 눈앞에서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인격적으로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들을 만나는 순간 물론 아주 약간의 반가움은 있었겠죠. 하지만 대부분 분노와 배신감이 떠올라서 온몸이 떨렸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전 말씀까지 보면 처음 형제들을 대면하고 요셉이 아주 강경하게 형들에게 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마치 염탐꾼 취급을 했습니다. 형들을 시험하기 위해서입니다. 형들이, 형들의 마음이 형들이 변화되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형들을 요셉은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당시 이집트, 그러니까 애굽의 감옥들은요, 땅을 파서 지하에 만들었고, 그래서 감옥에 간다라고 하는 것을 구덩이에 던져졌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요셉을 구덩이에 내던졌던 그 체험을 지금 요셉에 의해서 동일하게 그 형들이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복수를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영적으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우리들이 저지른 죄의 책임은 반드시 우리가 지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우리의 모든 죄, 우리 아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이해해 주시지만 그건 하나님의 입장이고, 그렇다 하더라도 마치 구원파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내가 믿으니까 그 믿는 그 순간부터 나는 무슨 일을 해도 괜찮아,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마지막을 주님께서는 지켜주시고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시겠지만 우리 죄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죄에 대해 이런 거룩한 책임감과 각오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구원을 받아들이는, 구원받는 하나님 백성의 죄에 대한 태도인 것입니다. 은혜가 은혜될 수 있게 하는 것은 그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순종하고 겸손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우리의 이 태도가 없어지게 되면 은혜를 담을 그릇이 없어지는 것과 마, 마찬가지가 됩니다. 구원과 은혜 충만을 위해서 합당한 겸손과 순종의 그릇을 갖춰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흘 후에 그렇게 형제들을 옥에 가두고 난 사흘 후 요셉 앞에 다시 불려간 형제들은 자신들의 모든 상황을 요셉에게 빠짐없이 설명을 합니다. 자신들로 인해서 생겨난 그 비극적 가족사를 이야기합니다. 요셉에게 악한 일을 행했던 그 형들, 사실 그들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동생을 팔아버리고 엄청난 후회를 했을 것입니다.
어떤 문헌에 보면 이들이 애굽에 들어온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물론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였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동생을 판 후에 양심의 가책으로 힘들어하다가 애굽에 들어오며 자신들이 팔아버렸던 그 요셉을 다시 구해내기 위해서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애굽에 들어온 후에 뿔뿔이 흩어져서 동생들을 수소문하고 다닙니다. 원래 곡식을 사는 곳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곡식을 사는 곳에 형제들이 모여 있지 않고 그 형제들이 온 애굽에 퍼져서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돌아다니는 그 모습을 보고 요셉도 형들이 염탐꾼이다 라는 그런 말로 몰아붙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요셉이 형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한 이 형들의 여러 가지 동향을 보고 나서 아, 형들이 조금은 변했구나 라고 하는 그들의 진심을 알아보고 그 형들에게 양식을 주어 돌려보냈는데 그 조건으로 자신의 친동생 베냐민을 데려, 데, 어, 데려올 것을 제시를 합니다. 물론 형들이 설명을 해줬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제 라헬의 소생이 자신과 이 베냐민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신이 없어졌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이 분명히 요셉에게 향했던 그 사랑이 베냐민에게 어, 향했을 것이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게 된 베냐민이 다른 형제들에게 또 어떤 대우를 받게 되, 어, 받고 있었을지 그 베냐민의 안부가 궁금하기도 하고 또한 불안하기도 했으며 진심으로 친형제 혈육의, 혈육이기 때문에 진심으로 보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죽이려고 가장 먼저 형제들을 격발시켰던 그 시므온을 잡아두고 나머지 형제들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요셉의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분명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제 요셉이 애굽에서 모든 고난과 종살이를 마치고 하나님의 은혜로 아주 높은 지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의 가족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구약, 특히 창세기에서 아버지를 만난다는 의미, 아버지를 다시 만난다는 의미는 귀향, 즉 고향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요. 이 아버지로 대변되는 하나님의 영역으로 나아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요셉은 본향과 같은 그 아버지를 만나기 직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버지를 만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래서 자기 가슴 속에 응어리졌던 모든 것들의 원인을 먼저 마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과거, 특별히 내가 숨기고 싶은 내 어두운 부분, 내 죄악된 부분, 감추고 지워버리고 싶은 그 모습을 먼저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 사랑하는 부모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 아버지를 대면하는 일, 이게 축복을 상징하는 일이지만 이 축복이 그저 당연하게 주어지는 공짜 선물 같은 것이 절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형들이 자신들의 잘못된 과거를 지금 대면하고 있고 자신들이 저지른 일들의 책임을 지금 지고 있는 것처럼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아버지를 만나 뵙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성숙해 가기 위해서는 나의 이 숨기고 어두웠던 그 과거를 덮어버리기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보통 덮고 싶은 일들은 정말 내 인생에서 다시 돌아보고 싶지 않은 그런 일들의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대면하라 라고 하는 의미는요, 그걸 공개적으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떠벌리라, 떠벌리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나를 억누르고 있는 그 과거의 문제에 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설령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일지라도 포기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전쟁과 싸움은 하나님께서 감당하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있고 하지 못할 일도 분명 그 가운데 있겠지요. 하지만 피하는 것보다는 마주하고 대책을 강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세상의 방식, 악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한 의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상대를 배려하고 포용하는 그 마음으로 대처할 수 있기를 주님께서는 바라고 계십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내 문제를 견디고 버텨내면 그 후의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십니다. 여러분, 상대를 배려하고 그 잘못된 과거를 무조건 포용해 주라고 해서 가드를 내리고 손해만 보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을 보십시오. 매우 신중하게 그 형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우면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을 훼손시키지 않도록 자신 속에 응어리진 과거를 그렇게 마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어렵고 힘든 과거의 그런 숨기고 싶은 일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잘 지혜롭고 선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이런 삶의 태도는요, 이런 대처는 끊임없는 반복과 노력이 만들어 놓은 인성과 영성의 훈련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히 종교활동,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다든가 기도한다든가 그냥 구제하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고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종교활동을 바탕으로 그 성경과 그 기도하는 것과 구제하는 것이 내 인성과 영성을 조성하고 성숙해지게 해서 내 실제적인 삶 속에서 드러나게 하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이라고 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인성과 영성을 계속해서 개발하며 매 순간 관리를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막상 그 위기가 자신의 과거를 마주할 그 기회가 왔을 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요셉처럼 내 인격과 영성이 성숙해지기 위한 주님과의 관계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어두운 과거의 모습들을 피하지 말고 마주하십시다. 그리고 마주하여 이겨내기 위한 나만의 신앙 훈련 계획도 한번 세워봅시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내 모습 속에서 주님께서는 아주 놀라운 결과를 체험하게 해주시고요. 주께서 준비한 은혜의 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부터 이 변화의 시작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안에 어두운 모습들을 직시하며 주님께 의지하여 주님의 방식으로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지금 세교우 영입과 세례식을 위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미행만 수련회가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새로운 성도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새로운 성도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우리 먼저 믿는 하나님의 식구들이 귀한 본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내가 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는 기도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속에 숨겨져 있던 어두운 과거, 죄악된 모습을 직시하라고 명령해 주셨습니다. 숨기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마주하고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고, 그러므로 내 삶이 주님께 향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우리 공동체에 허락해 주신 여러 많은 새 교우들 앞에서 그들의 본이 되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서로 협력하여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귀한 도구가 되며 귀한 사도들이 되겠사오니 우리를 주님 나라 건설의 일꾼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